오늘은 여러분들이 평소에 많이 궁금해하고 현장에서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 나에겐 편입이 맞을까? 나에겐 토익이 맞을까? 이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 한번 나눠볼게. 일단 편입을 결심은 하기는 했는데 주변에서 편입이 많이 어렵대. 그래서 겁이 조금 생기기도 하고 상대적으로 편입보다는 토익이 좀 더 쉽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하게 될 것 같아. 근데 중요한 건 과연 토익으로 편입이 가능할까? 아, 이거 궁금해. 누군가가 명확하게 얘기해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선생님의 주관적 생각을, 나의 주관적인 견해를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릴게. 그리고 음, 현장에서 많은 학생들이 질문하는데 지금 이 영상 보고 있는 여러분들이 현장에 내 상담을 받으러 온 학생이라고 생각해서 조금 편한 마음으로 도움 드리려고 노력을 할게. 되셨죠? 그러면 잘 생각해봐봐. 왜 편입을 하는 친구들이 토익을 하려고 하는지 한번 보여줄게. 지금 이 다음 화면 보면 지금 요 표에 있는 대학들, 이게 지금 토익으로 지원이 가능한 대학교들이야. 반드시 이 대학교를 지원하기 위해서는 공인영어 성적이 있어야 돼. 물론 여기서 말하는 공인영어 성적은 토익이 될 수도 있고 텝스가 될 수도 있지만 우리 용어를 토익으로 한정할게. 되셨죠? 그래서 보면 주요 국공립대, 예를 들어서 서울대, 강원대, 경북대, 부산대 그 이하의 대학들, 수도권과 지방 국공립대 보면 뭐 부경대, 서울과기대, 서울시립대, 인천대 등등, 그리고 서울 수도권대학, 경희대, 고려대, 동국대, 연세대 뭐 이런 대학들 지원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토익 성적이 필요해. 되셨죠? 참고로 서울시립대 같은 경우는 어, 전년도에 합격자들의 공인점수의 결과를 공개하는 대학이야. 그래서 관심 있는 학생들은 서울시립대 들어가서 전년도 커트라인이 몇 점 정도 되지 확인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고, 참고로 올해 구백칠십 맞았던 선생님 제자 같은 경우는 서울시립대와 경희대와 성신여대를 지원했는데 성신여대는 구백칠십의 점수로 붙었지만 시립대와 경희대는 좋은 결과를 못 얻었거든. 그래서 만약에 서울시립대, 경희대, 성신여대를 문과로 만약에 지원할 거라면 목표 점수는 구백칠십 이상 나와야 되는 거구나라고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
되셨죠? 그리고 내가 과기대라든지 경희대를 동그라미 친 이유는 뭐냐면, 나는 개인적으로 만약에 자연계라면 나는 토익 공부할 것 같아. 왜 그러냐면 서울 과기대와 경희대는 토익도 보지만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수학이 또 반영되는데 나는 수학이 당락을 결정한다고 봐. 왜 그러냐면 현장에서 실제로 칠백 미만의 점수를 맞았던 학생들도 경희대든 과기대를 붙는단 말이지. 거기서 착안한 건 뭐냐면 토익 점수가 절대적인 건 아니구나. 그래서 이공계열 학생들 같은 경우는 경희대랑 과기대를 만약에 지원할 거라면 토익 점수 칠백 점 정도면 나는 개인적으로 안정권의 점수다라고 판단하는 바야. 그래서 최소 칠백은 일단 넘기자라는 목표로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고려대와 연세대 같은 경우는 공통적으로 텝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토익보다는 텝스를 당연히 봐야 되고, 고려대는 텝스만 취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텝스로 준비를 해야 돼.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오늘 내가 용어를 텝스가 아니라 토익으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고대와 연대도 지원하기 위해서는 텝스 점수, 토익 점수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물론 그게 다는 아니야. 고대와 연대 같은 경우는 인문계 같은 경우는 인문 논술을 준비해야 되고, 자연계 같은 경우는 전공, 물리화학이라든지 연대 수학이라든지 따로 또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공인 영어 성적으로만 하면 안 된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이런 대학들이 공인 영어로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선생님 저 토익 할게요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는 과연 여러분들이 편입에 최적화된 학생인지 토익에 최적화된 학생인지 이걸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유형의 타입이다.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하세요. 여러분들 유형별로 이야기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일단 첫 번째로 내가 이제 많이 물어봐. 토익을 하고 싶은데 토익을 해야 됩니까? 그러면 내가 이제 일 번 질문이 이거야. 해외 거주 경험 있니? 혹은 토익이 팔백오십이니? 혹은 엘씨가 만점 가까운 등급이 나왔니? 라고 물어봐. 텝스 같은 경우는 이제 청해 파트가 되겠지. 이 엘씨를 질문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게 단기간에 점수가 안 나오는 영역이란 말이야. 근데 만약에 지금 만점이 나오고 혹은 팔백오십 이상이 나오고 혹은 해외 거주 경험이 많아서 듣는데 부담이 없다라면 나는 적극적으로 토익하라고 권하고 싶어. 적극 추천.
지금부터 하세요, 여러분들. 지금부터 해서 최소 점수 구백칠십 이상 맞게끔 지금부터 하셔야 돼요. 물론 구백칠십도 안정권의 점수는 아니지만 지금부터 노력해서 여러분들 나는 토익을 했으면 좋겠어. 되셨죠? 그리고 언제 끝내야 됩니까? 라고 말하면 나는 상반기. 여기서 말하는 상반기는 일월에서부터 유월 말까지를 의미하는 거야. 왜 상반기에 끝내야 되냐면 여러분 후반기에는 인문계 같은 경우는 논술을 진행할 수도 있고 자연계 같은 경우는 뭐 수학이라든지 전공에 관련된 물리, 화학 학습을 또 병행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상반기에 여러분들의 목표한 점수를 획득을 했으면 좋겠어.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다시 해외 거주 경험이 있거나 엘씨가 만점 가까이 나오거나 토익이 지금 팔백오십 이상이 나오고 있다라면 나는 지금부터 상반기까지는 적극적으로 토익에 집중해도 될 것 같더라. 되셨죠? 그리고 나 또 하나 이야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알씨 파트 같은 경우는 거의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알씨 파트는 나 충분히 편입으로 뭐라 그럴까 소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 그래서 알씨 성적이 잘 안 나오는 학생들 어휘든 문법이든 독해든 고민 있다라면 나는 편입 영어 가지고도 토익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해. 그리고 심지어 내가 현장 학생들한테 너 삼월, 사월까지 수업 듣고 오월, 유월에는 토익 시험 봐 라고 실제로 권하기도 해. 되셨죠? 그래서 지금 이 해당자에 대한 학생들이라면 선생님은 유월 전까지, 아, 칠월 전까지 토익 좀 하세요. 그리고 목표 점수 획득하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싶어. 두 번째, 자연계는 자연계인데 선생님, 내가 토익 경험이 한 번도 없습니다. 저 토익 해야 됩니까? 그러면 나 얘네들도 일단 추천은 해. 지금 내가 촬영하는 게 이월이거든. 만약에 이월에 공인영어 시험이 경험이 없는 자연계열 학생들이 내 이야기를 들었더라면 나는 토익 한번 시험 봐봐 라고 권하고 싶어. 일단 목표 점수 몇 점을 기반으로 목표 점수 칠백. 물론 그 이상 되면 너무너무너무 좋죠. 되셨죠? 근데 일단 일 차 목표를 칠백으로 잡아봐봐. 되셨어? 그리고 예를 들어 경희대라든지 과기대 같은 경우는 나는 개인적으로 편입, 어, 자연계열 학생들이 편입을 도전하기에 나는 할만하다고 봐. 쉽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습니다만 나는 그래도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지원 가능한 대학이라고 봐. 그래서 어, 만약에 자연계열 학생들이 토익 칠백의 점수가 나오면 나는 약간의 수학 점수, 물론 약간이라고 말할 수도 없긴 하겠다. 수학이 체감으로 얼마나 힘든지 난 잘 모르니까. 근데 수학 교수님들도 아마 내 이야기에 공감하시지 않을까? 왜 그러냐면 토익 점수와 수학의 약, 어, 경희대와 과기대의 파트, 거기에 반영되는 수학 집중하면 나는 경희대, 과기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고 생각해. 되셨죠? 마찬가지로 공인영어 경험이 없는 자연계열 학생 경우는 너무 토익만 하면 안 돼. 예를 들어서 지금 내가 이야기했지만 토익 추천하고 권하기도 합니다만 일단 알씨 중심으로 점수를 획득하려고 노력을 했으면 좋겠어. 뭐 중심으로? 알씨 중심으로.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왜 그러면 나 개인적으로는 공인영어 경험한 자연계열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토익에 엄청난 고득점을 요구하는 게 아니라서 여러분 알씨 중심으로, 즉 편입 영어하면서 알씨 공부 같이 병행을 좀 했으면 좋겠어. 선생님 왜 알씨 중심으로 합니까? 여러분들 플러스 토익 전형이 아니라 편입의 전형으로도 여러분들 지원을 하게 될 거잖아. 편입에는 일단 엘씨는 없는 거잖아. 그래서 만약에 공부를 하게 되면 나는 알씨 중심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어. 됐죠? 오케이. 뒤로 한번 넘어가면 이번에는 인문계열의 학생이야. 선생님, 저는 공인영어 경험이 없는 인문계열 학생입니다. 선생님, 저는 토익이 맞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시험 볼 수는 있어. 응시는 해도 된다고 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몇 점대 나오는지를 여러분들 확인 차원에서 응시는 해도 된다고 봐. 하지만 나는 가능성 파트로 물어, 물어본다라 그러면 나 개인적으로는 공인영어 성적이 잘 안 나오는 팔백 미만자의 인문계열 학생들 같은 경우는 나는 가능성은 개인적으로 조금 적게 보기도 해. 아, 비관적이지 않아요. 여러분들 유월 전까지 여러분들이 그래도 내가 해온 공부가 있다라면 나는 응시하시라고 꼭 이야기하고 싶기는 해. 되셨죠? 하지만 내가 가능성을 적게 본 이유는 뭐냐면 토익은 알씨 파트가 있고 엘씨 파트가 있는 거잖아. 근데 편입 기준으로만 보면 편입은 알씨 파트만 있는 거잖아. 그지 않아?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지금 상반기에 어휘에 집중하고 상반기에 문법에 집중하면서 편입의 기반을 닦는 게 토익에 도전하는 것보다 가능성이 더 높다고 봐. 물론 지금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들 공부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아니고 현장에서 봤을 때 선생님의 주관적인 견해일 순 있어. 되셨죠? 근데 나 개인적으로는 공인영어 성적 경험이 없고, 그 여기서 경험이 없고 만약에 성적이 조금 낮다라면 나는 개인적으로 토익보다는 편입에 집중하는 게 훨씬 더 낫다고 봐. 그리고 지금 상반기 동안에는 어휘 진짜 억시게 되게 많이 하세요, 여러분들. 문법 진짜 억시게 많이 하세요. 되셨죠? 이 어휘 갖고 여러분들 독해든 논리든 이어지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좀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돼. 됐죠? 혹은 경험이 있는 학생들, 선생님 나는 공인영어 경험이 있습니다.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엘씨 점수가 만점에 가까운 학생들은 강추해. 그래서 현장에서도 엘씨 만점자 학생들은 꽤 있어. 그래서 그런 학생들한테는 내가 삼월, 사월 어, 독해든 논리든 강의 듣고 나서 꼭 토익 성적 응시하라고, 토익 성적 봐보라고 이야기한다고. 그리고 목표 점수 최소 몇 점? 구백칠십 이상 받겠다. 구백칠십 이상 받겠다라는 목표로, 그리고 언제? 상반기에 끝내겠다 라고 목표를 잡아야 돼. 되셨죠? 근데 나 개인적으로 오늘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토익과 어, 편입을 병행해서 공부하는 게 쉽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나 개인적으로는 좀 어렵다고 봐. 아, 물론 편입은 알씨 파트만 있기 때문에 엘씨가 만점에 가까운 학생들은 어차피 알씨, 즉 편입에만 집중하니까 그런 학생들은 병행이 가능하다고 봐. 근데 만약에 듣기까지 힘든데 알씨까지 공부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그럴 때는 차라리 편입에만 올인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게 돼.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 오케이. 일단 오늘 나에게 편입이 맞을까? 토익이 맞을까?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보면, 만약 내가 자연계 학생이라면 나는 전반기 목표를 최소 토익 칠백 이상 맞겠다 라고 잡으면서 토익을 하는 게 난 맞다고 봐.
만약 인문계열인데 나는 해외 거주 경험도 있고 엘씨가 만점에 가까우면 전반기에 토익을 구백칠십 이상 맞겠다. 그리고 후반기에는 뭐 할 거라고? 논술이든 뭐 이공계의 전공 영역이라든 그런 부분에 집중해서 고대든 연대든 같이 병행 준비하는 것도 나는 괜찮다고 봐. 하지만 반대로 선생님, 내가 엘씨 점수도 많이 안 나오고 알씨, 엘씨 두 가지를 해야 되는데 거기에다가 편입을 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한다라면 나는 과감하게 토익은 살짝 접고 편입에 집중하는 게 더 맞지 않을까 라고 싶기도 해. 그리고 오늘 이러한 이야기는 여러분들에게 공격적으로 여러분 뭐 어떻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보다는 혼란스럽잖아. 그래서 학생들이 고민할 때 방향을 정해주는 게 나의 역할이라고 늘 생각을 했거든. 되셨죠? 그래서 오늘 내 영상 가지고 그럼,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우 선생님 나 이러이러한 상황인데 나 같으면 선생님이 만약에 선생님이 나라면 선생님은 어떤 결정하시겠습니까? 궁금한 게 있을 거잖아. 그럴 때는 개인적으로 댓글이라든지 혹은 김영편입 학습 큐 앤 에이에다가 남겨주면 내가 만약에 너라면 나는 어떤 결정 내릴 건지 나의 주관적인 생각을 알려드리도록 할게. 되셨죠? 오케이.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할 거고 추가적으로 궁금한 것들은 댓글 혹은 학습 큐 앤 에이에다 남겨주면 내가 여러분들 글을 통해서 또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어 강사 김신근이었습니다.